아, 가장 끔찍했던 케이스. 보기 힘들었던 케이스가 하나 있었어. <laughs> 여자인데 19살짜리야. 근데 얘가 엄마가 스키장을 못 가게 하니까 아파트 그 저기 파이프, 도시가스 파이프를 10층에서 타고 내려오다가 애가 떨어져가지고 골반이 작살이 났어. 들어올 때 항문 터지고 척추 박살나고 장 터지고 앞뒤로 다 열리고 마비되고, 그래가지고 그 신경외과, 정형외과, 그다음에 일반외과, 비뇨기과 다 들어갔어. 수술이 20시간 걸렸나? 네, 그래가지고 애를 살리긴 했는데, 내가 레지던트 1년차 때부터, 내가 레지던트 2년차 말부터 내가 전문의 시험 치러 가기 전까지 걔가 병원에 있으면서 휠체어를 탔으니까 그때 조금 걷기 시작하는 정도로 회복이 됐거든요. 응급실에 들어올 때부터 뭐 장 튀어나오니까 막 장이 터졌으니까 복강 안에 똥 차 있고 막 신경 튀어나와 있고 부러져 있고 이러니까 그게 사실 내가 봤던 케이스 중에 제일 끔찍한 케이스였지. 생각보다 정형외과가 험한 케이스가 많이 옵니다. 왜냐하면 저번에도 내가 총 쏘는 거 이야기했잖아요. 에너지가 크면 굉장히 많이 다쳐요. 거의 다 박살이 나서 오거든. 방금도 내가 외래에서 한 명 봤는데 축구하다가 다리가 팩 돌아갔는데, 그렇게 에너지가 클 때 손상이 오면 골절만 깔끔하게 나는 것보다 주위 조직이 같이 망가지니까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아까 그 환자도 내가 집에 가지 말라 그랬는데 집에 가다가 다시 와서 입원했거든. 그만큼 에너지가 큰 그런 손상이 오면은 끔찍해집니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